오늘 창세기 14장의 말씀에는 우선 13장의 배경을 좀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과 그의 목자들이 다투는 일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투는 일 때문에 서로가 각자가 갈라서게 되죠. 그 갈라서는 데 있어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특히나 그가 선택한 지역이 그 소알까지의 땅, 즉 소돔과 고모라가 속해 있는 땅을 선택한 것이잖아요. 그리고 눈에 보기에 그 땅이 좀 넉넉해 보였을 가능성이 좀 있죠. 특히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면, 그래서 그 조카 롯이 어떻게 되든 간에 이런 마음을 품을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롯이 소속된 그 소돔과 고모라 왕들이 이제 그 나머지 편먹고 싸우는 다섯 왕들과 싸움을 벌이게 돼요. 결과적으로 소돔과 고모라 왕이 전쟁에 패하게 되고 도망가게 되는데, 그 도망가는 과정에서 롯도 붙잡히게 되고 재물까지 다 빼앗김을 당하죠. 이 상황에서 사실은 아브라함이 도와줄 마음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가 나한테 그렇게 한 것을 보니까 네가 당한 것이 싸다, 당연하다. 그래서 네가 본보기로 시범타로 한번 당해봐라. 이렇게 그냥 두고 볼 수 있는 문제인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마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 상대한테 너도 한번 당해봐, 너 나한테 그렇게 했었으니까 이번에 시범타로 너도 한번 그렇게 당해봐 라고 하는 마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바도 이렇게 사람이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돌려대라고 하는 그 이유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사랑해야 되는데 원수까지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가르친 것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 익숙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특히나 정권이 바뀔 때마다 보면은 이제 보복성 우리가 한눈에 보기에도 보복성인 그런 문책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난 정부에 세웠던 장관이라든지 아니면 각 부처의 중요한 인물들을 갈아치우는 게 예산일이고, 또 그 이제 표적이 될 만한 정적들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정치인들을 검찰의 수사로 엮어서 뭐 감옥에 보내는 것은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감옥살이하고 왔는데 또 몇몇은 그 중에서 물론 죄가 있어서 감옥에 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 사건 당사자들이 또 고백을 해서 죄도 없는데 감옥살이하고 나와서 또 재심 청구하는 그런 상황들도 우리가 보게 되죠. 어찌 보면 자신에게 잘 못했던 사람들에 대한 그런 마음을 품기가 쉬운데 오늘 성경에서 보면 그렇지 않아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생각은 밉더라도 자기 가족이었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는 자신이 길리고 훈련된 아끼고 위기의 순간에 쓰려고 한 그 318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주저함 없이 고민함 없이 투입해서 그 조카 롯을 구해내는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죠. 빼앗겼던 재물 그리고 조카 롯 또 부녀와 친척 다 찾아왔다고 성경은 오늘 16절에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바죠. 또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에요. 그 원수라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돼요. 그러나 그런 미운 마음은 뒤로 하고 항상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이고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것이 성경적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한 318인이라고 기록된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져다 주죠. 하나는 이렇게 명확한 숫자를 대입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이 사실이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과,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이 전쟁의 결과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318명을 가지고 많은 숫자를 대적하는 것이 어디 쉽겠습니까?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 물리쳐 가고 조카 롯을 구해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를 비롯한 모세 오경이 저작된 시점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모압 평지에서 모세 오경이 지어졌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창세기 본문이 그들에게 주는 용기가 있죠. 지혜가 있죠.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 같이 견고한 성읍을 만나야 되고 또 그곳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다 몰아내야 되는데, 그 전쟁을 수행하기 직전에 오늘 이 사건을 그들이 읽고 나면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그 전쟁의 수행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관해 주시는 전투가 이제 진행될 것임을 그들이 알겠죠. 그것을 통해서 여리고성에 말도 안 되는 작전을 펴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면서 나팔을 불어요. 마지막 날 7번 나팔을 불 때에 7번 돌고 마지막 바퀴에 7번 나팔을 불며 큰 함성을 지르고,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그들이 목격하게 되잖아요. 이것이 바로 이 창세기의 학습 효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 말씀을 읽고 기억하면서 앞으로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실 것을 신뢰하게 하는 거죠. 하지만 첫 전투 이후에 아이성 전투, 그 조그만 성을 점령하는데 그것을 망각하게 돼요. 그래서 그들의 힘으로 그 성을 빼앗고자 했을 때 실패하게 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을까를 기억하게 해요. 아, 이 전투에서 우리가 숫자가 좀 부족하게 보냈나? 더 많은 숫자를 보내야 되나? 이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이 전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하고 실수했을까? 그때에 아간의 실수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 전투는 헤렘 다 죽이고 금과 은과 그 쓸모 있는 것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거두라고 하는 헤렘의 명령이었었어요. 성전의 명령이었는데 거기서 시날산 외투와 또 여러 가지 은금을 취하게 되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개인이 취함으로 인해서 죄를 범하게 되므로 그 전투에서 패하게 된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아간을 잡아 죽이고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니까 바로 이제 아이성도 점령하고 그 이후에 모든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 그것이 이 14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그 가나안 정복에 대한 밑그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약속의 것을 취하게 하게끔 하기 위한 그 밑그림을 하나님께서 그리시는데, 그 밑그림은 다름이 아니라 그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거예요. 결코 사람의 생각과 힘과 지혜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심을 날마다 기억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